환히 타오르고 있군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좋았어. 사냥을 시작하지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불꽃이 식어버렸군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B 거점이 점령됐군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A 거점이 점령됐군. 좋은 대응이었네. 다시 치고 들어가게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C 거점이 점령됐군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
B 거점이 점령됐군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B 거점이 점령됐군. 앞으로 5분. 승리의 저울은 어느 쪽으로든 기울어질 수 있다네. 상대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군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A 거점이 점령됐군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좋은 대응이었네. 다시 치고 들어가게. C 거점이 점령됐군. 두 명째다. 자네 편이 유리하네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자발라가 얘기하던 수호자가 자네로군. B 거점이 점령됐군.
상대편이 기선을 제압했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앞으로 3분. 저쪽도 만만치 않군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잘 싸웠네.